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사회복지 일 급을 준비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지요? 저도 현장에서 사회복지 일 급 특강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요, 사회복지 현장에 있는 종사자들의 어려움이 적지 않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졸업한 지 많은 시간이 지났고, 그러다 보니 책을 펼쳐서 공부하기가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습니다. 사회복지 현장의, 현장의 변화가 행정 중심으로 흘러가는 그런 좀 안타까운 모습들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동일한 인력으로 새롭게 생기는 행정에, 행정 업무를 추가적으로 하다 보니 업무량은 더 많아지고 종사자들 사이에 서로 얘기할 시간이 없는 것이 사실이죠. 그래서 부족하지만 사회복지 일 급 특강을 시작해봅니다. 제가 하는 이 강의가요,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더욱이 지금 이 환경에서 강의하는 것은 더욱더 그럴 수도 있고요. 그러나 누군가는 이렇게 물어봅니다. 사회복지 일 급 준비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알게 모르게요, 연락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분들에게 뭘 해줄까 생각하다가 마침 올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대학 강의들이 동영상 강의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동영상 장비를 준비하게 됐고요. 물론 아주 좋은 준비는 아니죠. 보다시피 제 창고를 조금 개조를 했습니다. 창고를 좀 개조해서요, 이렇게 칠판도 좀 사다가 구입을 했고, 이쪽에 유리창이 있어서 유리창을 막을 블라인드가 없어서 우리 아들이죠. 돌잔치 때 벌써 몇 년이 지났는지 모르겠습니다. 했던 블라인드를 꺼내서 달았습니다. 환경이 좋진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시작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급하게 시작해 봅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저와 같이 한번 가보시죠. 제가 여러분들, 어, 끝까지 책임지고, 어, 끌고 가보겠습니다. 같이 해보시고요. 자, 처음으로 저와 함께 수강할 과목은요, 사회복지 조사론입니다. 정말 어려운 과목부터 시작을 합니다. 조사론이라는 과목이 결코 쉬운 과목은 아닌데요.
조사론 쉽지 않기 때문에 먼저 시작해서 조사론에 나오는 다양한 언어들, 용어들을 좀 익힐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일 급에 대한 두려움을 좀 없앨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사회복지 조사론은 어떤 데 도움이 되냐면 현장에서 우리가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평가 체계라든지 또 여러분들이 프로그램 면접을 갔을 때 내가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근거들에 대해서도 학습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혹 원래 열심히 준비해서 시험에 떨어지더라도 여러분들의 지적 수준이 높고, 높아지고 그 지적 수준 안에서 현장감을 현장에 적용할 수 있는 기회들이 더 높아진다 그러면 그 역시 또 하나의 여러분들의 변화요, 저의 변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조사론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사론, 여러분들이 과거에 배웠던 조사론 수업을 기억하시나요? 어떤 학교에 있든지 교수님들이 열과 성을 다해서 아마 강의해 주셨을 텐데요. 그 조사론의 내용을 기억하고 계신가요? 네, 기억하고 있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 못한 분들도 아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이라도 혹시 과거에 가졌, 공부했던 조사론 교재가 있다 그러면 살짝 조심스럽게 꺼내서 한번 첫 장을 넘겨보십시오. 대부분의 조사론의 교재의 일 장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냐면 지식이라는 단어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조사론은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한 과학적인 방법이 조사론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조사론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새로운 지식을 알아나는, 발견해 내가, 나는, 내가 발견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재의, 모든 교재의 제일 장은 지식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런데 지식에는 과학적인 지식과 비과학적인 지식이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과학적인 지식은 어떤 것이냐? 우리가 쉽게 알고 있는 연역적, 귀납적 방법, 즉 논리에 의한, 논리에 의해서 얻어진 지식을 과학적 지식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 비과학적 지식은 무엇이냐 라는 거죠. 어떤 전통에 의한, 관습에 의한, 그리고 권위에 의한, 이러한 부분들에 의해서 우리가 자동적으로 알게 된 이러한 지식들은 과학적이기보다는 비과학적인 지식에 가까울 때가 많다라는 거죠. 여기에 어떤 전문가에 의한 일방적인 지식도 비과학적인 지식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앞으로 많은 과목들을 강의를 할 텐데요. 사회복지 일 급 여덟 과목을 강의를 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그 여덟 과목을 들을 때에 자칫 잘못해서 저 사람이 얘기하는 것을 무조건 믿어야지, 저 사람은 어 이제까지 일 급 특강을 수차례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 사람을 통해서 일 급 배출한 학생이 수십 명에 달하니까, 수백 명에 달하니까 저 사람의 말을 믿어야 돼. 네, 맞습니다. 믿으셔야죠. 믿으세요. 그러나 저도 인간인지라 강의하다 보면 뭐예요? 착각할 수도 있고요. 또 잘못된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툭 생각 없이 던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얘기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교재를 통해서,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 다양한 어, 방법을 통해서 항상 검증하는 과정을 가, 어, 해달라, 거쳐달라 어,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지식에는 과학적인 지식과 비과학적인 지식이 있는데, 조사론을 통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학습하고자 하는 것은 무엇이다? 네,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서 얻게 되는 지식을 우리는 어, 요구합니다. 그래서 그 과정들을 제대로 배우기 위해서 조사론이라는 과목을 배우게 되는 거죠. 우리가 지식을 과학적으로 아, 얻지 않고 비과학적인 방법에 의해서 지식을 얻게 되면 여러 가지 오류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식 탐구에서 발생하는, 그러니까 몰랐던 지식을 새롭게 탐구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즉 비과학적인 방법에서 이러한 오류들이 더 많이 발생하겠죠. 발생할 수 있는 오류들에 대해서 살펴보면 부정확한 관찰이 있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볼 때 정말로 집중해서 보는 경우가 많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일상생활에서 그냥 잠시 잠깐 지나가는 그런 현상들을 나중에 우리가 마치 지식인 양 얘기하게 되면 어떠한 오류에 직면하게 되느냐 하면 부정확한 관찰에 의한 어, 지식으로 지식이 형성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역으로 얘기하면 항상 역으로 얘기하면을 머릿속에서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지식을 얻을 때에는 부정확한 관찰, 이것이 아니라 지식을 얻기 위한 체계적인 관찰이 필요하다라고 우리는 어, 정의 내릴 수가 있겠죠. 그 다음으로 쉽게 직면할 수 있는 관찰, 어, 오류들이 있는데, 과도한 일반화, 과잉 일반화에 뭐다? 오류도 발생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살펴본 것은 아주 부분적인데 이 부분적인 것을 과잉, 과대, 부풀려서 일반화시켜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 친구를 만났는데, 새로운 친구를 만났는데 이 친구가 정말 싸가지가 없네요. 그런데 이 친구가 싸가지가 없는데 이 친구가 제주도 출생이었어요. 그러면 뭐예요? 아, 이 친구를 보면서 아, 제주도 아이들은 다 저렇구나. 네 가지가 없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과잉 일반화. 코끼리의 다리를 만져보고 아, 코끼리는 전부 떼와 같은 동물일 거야 라고 얘기하는 이러한 오류들을 과잉 일반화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으로 선별적인 관찰입니다. 과잉 일반화는 작은 것을 통해서 일반화시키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 선별적인 관찰은 뭐예요? 자기가 과잉, 과잉 일반화를 시켜버렸을 경우에 그 다음에는 관찰을 어떻게 하겠어요? 선별적으로 하겠죠. 예를 들어서 이거죠. 제주도 친구는 참 네 가지가 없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과잉 일반화를 시켜버렸어요. 그 한 친구 때문에. 그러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활-, 생활하면서 다양한 제주인 친-, 제주의 사람들을 만나게 되죠. 그 제주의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면 다양한 모습들이 있죠. 아주 선하신 분도 있고 아주 능력 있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모습들은 보지 못하고요. 그 선하고 그 능력 있던 사람들이 간혹 네 가지 없는 행동을 할 때가 있어요. 너무 급해서, 아니면 본인도 모르게 그 사람에서 네 가지 없는 모습은 구십, 백에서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 관찰자는 과잉 일반화로 이미 형성된 지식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선별적인 관찰을 하는 거예요. 그 일 퍼센트만 보는 거죠. 그래 그래 넌 그랬어. 그래 좀 이상하더라 라고 하는 것들을 선별적 관찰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즉 선별적 관찰은 일반적으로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게 되는 그러한 현상들에 의한 오류가 되겠죠. 다음 꾸며낸 지식입니다. 자, 어떤 선입견이나 과도한 일반화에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예 지식을 꾸며내는 거예요. 아예 스토리를 짜버리는 거죠. 감쪽같이 한 사람의, 어, 사고를 뒤바꿀 수 있는 그러한, 네, 반전 있는 스토리를 짜게 되는 그러한 것들을 꾸며낸 지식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여러분들 그 꾸며낸 지식 많이 해보셨죠? 어렸을 때 뭔가를 잘못했는데 부모님께 들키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어때요? 사실 자체를 왜곡시키고 아예 바꿔버리는, 네, 그런 경우들이 있었죠. 다음으로 우리가 쉽게 얘기, 어, 발, 음, 쉽게, 어, 발생할 수 있는 오류들이 뭐냐면 사후 발생적 가설입니다. 일반적으로 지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지식을 만드는 거죠. 창, 발견하는 거잖아요. 지식이라는 것은 이미 발견된 것은 우리가 굳이 발견할 필요가 없잖아요. 반대로 얘기하면 알려지지 않은 것을 우리가 아는 과정이 지식이다라는, 지식 탐구의 과정이다라는 거죠. 근데 사후 발생적 가설은 뭐냐면 이미 어떤 일이 다 종결이 됐어요. 그랬더니 내가 변화됐어요. 변화됐더니 나중에 가만히 봤더니 저 A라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변화된 것 같아. 그러면 이미 A를 하면 변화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증명이 돼버린 거잖아요. 그러면 이 지식탐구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역으로 하죠. A를 하면 변화될 것이다. 마치 이렇게 역으로 가설을 세운 다음에 마침 자기가 관찰을 통해서 실험을 통해서 그것을 증명한 것처럼 그렇게 해버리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이루어진 관찰을, 이루어진 사실을 도둑질하는 거랑 같잖아요. 그죠? 이미 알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한 오류들도 우리가 많이 범하게 된다라는 거죠. 다음 비논리적인 추론입니다. 지금 이 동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분들 중에는 연령대가 다소 있을 수 있죠. 왜? 이 앞에서 강의하는 이 사람이 그렇게 훈남도 아니고, 그죠? 그리고 준비하고 와서 강의도 못해요. 대학 강의를요, 이번 학기만 스물세 시간 이상 강의를 하는데 모든 동영상을, 그 가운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동영상을 찍고 있어요. 왜? 환경이 그나마 갖춰졌으니까. 자, 그래요. 그래서 준비하지 못해요. 솔직히 얘기합니다. 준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 강의에 에, 맞는 분들만 열심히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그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게요. 그럼 나이대가 있을 수 있어. 물론 젊은 친구들도 있죠. 어, 그래도 젊은 친구들이 저를 좋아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게 강의라는 것이 그래도 강사와 라포도 형성되고 그래도 호감도 있고 이래야 잘 되잖아요. 자, 그래요. 어쨌든 너무 삼천 퍼센트 빠졌네요. 자, 우리가 어렸을 때 하던 어, 놀이 중에 노름이라고 해야 되나요? 홀짝이라는 게 있어요. 어렸을 때 어, 구슬, 구슬을 이만큼 해서 구슬을 서로 내게 하는 거죠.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 맞추는 거예요. 홀수개인지 짝수개인지, 내가 잡은 구슬의 수가 홀수개인지 짝수개인지 맞춰야 돼요. 상대편이. 구슬을 하나, 어, 홀 하나 이렇게 하면 내가 잡은 것에 홀이 있다라는데 자기의 구슬 하나를 건 거예요. 그런데 내가 딱 펼쳤어요. 근데 짝이야. 그러면 그 하나는 내가 갖고 오는 거예요. 근데 내가 딱 폈는데 어, 홀수가 나온 거야. 그러면 내가 구슬, 그 친구가 구슬 하나를 걸었기 때문에 하나를 주는 거예요. 그 친구가 구슬을 다섯 개를 걸었으면 나는 다섯 개를 줘야 되는 거고, 만약에 그 친구가 못 맞췄으면 다섯 개는 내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놀이들을 우리는 많이 했어요. 정말 많이 했죠. 자, 이 홀짝이에서 맞출 확률은 몇 프로인가요? 그렇죠. 오십 퍼센트죠. 홀 아니면 짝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홀짝 놀이를 하는데 이 친구가 내 걸었어요. 그런데 틀렸어.
자기가 틀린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또 선을 하죠? 또 잡았어요. 이 친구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렇게 생각해요. 홀짝에, 수학을 잘했나 봐요. 홀짝에 맞출 확률은 오십 퍼센트인데 직전에 자기가 틀렸으니까 이번에는 무조건 맞겠네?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구슬 백 개를 다 거는 거예요. 자, 어때요? 그러면 이 친구가 확률 오십 퍼센트니까 그 다음에 백 퍼센트 다 맞나요? 아니죠. 이게 뭐예요? 비논리적인 추론이다라는 거죠. 이 오십 퍼센트라는 거는 정경기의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매해마다 매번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 있는 거죠. 처음에 하나를 걸 때도 맞출 확률은 오십 퍼센트인 것이고, 두 번째 백 개를 걸 때도 맞출 확률은 오십 퍼센트였어요. 그런데 총 경기를 생각해서 처음에 틀렸으니까 두 번째는 맞출 확률이 무조건 백 퍼센트다. 이렇게 가셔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연구를 하다 보면 뭔가 얘기를 하다 보면 상당히 논리적인 것 같은데 그 논리에 스스로 빠져서 논리 자체가 비논리적으로 왜곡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획득되는 지식들이, 어, 오류로 남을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다음에 현상 이해에 자아가 개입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똑같은 모습인데 우리가 관찰, 관찰 연구라고 해봐요. 똑같은 모습인데 어떤 사람은 오, 변화됐나라고 깜짝 놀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아직도 변화가 안 됐네. 똑같은 상황을 보고도요. 거기에는 뭐가 있어요? 자아가 개입됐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죠? 자, 지금 이 동영상을 보면서도 여러분들 관점에서 어떤 사람은 오, 괜찮네. 어, 꾸며지지 않은 저 모습 너무 좋아. 어떤 사람은 뭐야, 성의 없는 거 아니야? 거기에 어, 저의 물론 입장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자아가 개입돼서 판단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사고가 조금 음, 이러한 편안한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정말로 강사처럼 딱 화면 안에 딱 들어와서 이렇게 딱 고정되어 있는 것을 원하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요. 네, 그렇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탐구의 성급한 종류. 이게 시간이 오래 가면, 끝까지 가면 분명히 결과가 있을 텐데 뭔가 변화되기 바로 직전에 이, 어, 이건 변화가 안 돼 라고 결정을 해버리는 경우도 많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어, 조카가 있나요? 자녀들이 있나요? 그 자녀들에게 뭔가를 부탁해 봤나요? 뭔가 그 자녀들에게 피아노도 배우게 하고 체육도 한번 해보게 하고 그런 기회들이 있었나요? 조카들에게 그런 모습들을 본 적이 있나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곧 실망하죠. 한 달, 두 달 됐는데 얘 수학 성적이 왜 이래? 얘는 왜 음악 실력이 왜 이래? 피아노 아직도 건반을 도레미파솔라도 시도도 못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더 있었으면, 만약 삼 개월 동안 기다렸으면 이 친구가 정말로 일취월장했을 건데 딱 변화되기 바로 직전에 여러분들이 성급하게 종료, 어, 결정을 해서 결론을 지어서 얘는 안 되는구나, 다른 거 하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중국의 모죽이라는, 모죽 한번 쳐보세요. 모죽이라는 이 식물이 있는데, 대나무가 있는데요. 이 대나무는 땅속에 씨가 뿌려져서 뿌리를 내리고 새싹이 돋는 데까지 수년이 지-, 걸린대요. 보통 씨를 뿌리면 뭐 수분을, 어, 머금었다가 뿌리를 내미, 내미, 내리면서 어, 뭐 며칠 이내, 한두 달 이내에는 싹을 돋고 일 년 이내에는 열매를 맺고 이렇잖아요. 과실이라든지 아니면 채소는 더 빨리. 그런데 모죽의 특징은 뭐냐 하면요, 몇 년 동안 땅속에서 그 싹을 돋기 위한 준비를 한대요. 그리고 그 싹이 땅 위에 새싹이 이렇게 조금, 아주 조금 올라왔을 때 어떠한 변화가 있냐 하면, 하룻밤 자고 나면 일 미터가 자라버리고, 하룻밤 자고 나면 또 일 미터가 자라버리고, 어떨 때는 몇 미터씩 자라는 이러한 변화가 있대요. 자, 그런데 우리가 모죽을 땅에 씨를 뿌리고 일 년이 지났는데 아무것도 안 나와? 이거 뭐야? 죽은 씨 아니었어? 그래서 밭을 갈아엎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중에 그 놀라운 변화들을 우리는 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식의 성급한, 성급한 종료가 이러한 변화를, 사실을 왜곡시킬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까지 생각, 설명한 이 여덟 가지, 저는 여덟 가지 설명했어요. 한번, 어, 세보세요. 아무것도 설명이 안 돼. 이건 신의 계시야 라고 얘기하는 게 신비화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러한 방법들이 있다라는 것, 어, 기억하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얻어진, 이러한 오류가 아닌 정상적인 과학에 의해서 얻어진 과학적 방법에 의한 지식, 과학의 특징은 무엇이냐라는 거죠. 과학을 통해서 얻어낸 지식 또는 과학의 특징은 무엇이냐? 첫째, 논리적이어야 한다라는 거죠. 아까도 얘기했듯이 비논리적으로 얻어진 지식은 우리가 과학적 지식이라고 얘기하지 않는 것은 과학적이지 않기 때문이겠죠. 그럼 과학적인 방법에는 뭐가 전제가 되어, 되어져야 한다? 논리성이 전제되어져야 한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말하는 논리성이란 무엇이냐라는 거죠. 여기에서 말하는 논리성이라는 것은 귀납적 방법과 연역적 방법에 의한 방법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귀납적 방법과 논리적인 방법에 의해서, 논리에 의해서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 또 이루어졌다라는 것이 과학의 특징이고요. 두 번째, 경험적으로 검증이 가능해야 된다라는 거죠. 과학이라는 것은 새로운 지식이잖아요. 지식이라는 것이 경험을 했는데 그와 같지 않아. 그럼 과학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왜? 그건 아마도, 아마도 모르게 비논리적인 방법에 의해서 획득된 지식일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거고요. 세 번째, 확률적 결정론을 전제로 한다라는 거죠. 뭐예요? 과학은 결정론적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네요.
결정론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어떤 결과를 발생시킨 반드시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원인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사론 연구하는 경우는 뭐냐면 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났지에 대한 원인을 찾는 것이 저희의 어, 역할이다라는 거죠. 무릎이 아파요. 제가 나이가 됐더니 이렇게 좀 서 있으니 무릎이 아파요. 근데 원래 무릎이 안 아팠는데 오늘 무릎이 아파요. 그럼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내 비가 온다고요? 사람들은 이랬죠. 왜 비가 올까? 원인이 있을 거야. 찾아봤더니 비가 오는 것이 무릎이 아파서 비가 온대. 아니면 무릎이 아프니까 비가 온대. 이런데요. 근데 이것은 어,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과학적인 어, 인과관계는 아니고요. 그래서 과학은 결정론적이다. 그래서 과학에서 우리가 얻으려고 하는 이 지식에는 뭐냐면 결과를 야기한 무엇을 찾, 찾아간다? 원인을 찾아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인을 찾아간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양적 연구에서는 뭘, 어떤 연구를 일반적으로 많이 하냐면 뭐예요? 네. 원인을 찾아나가는, 원인을 찾아나가는. 그래서 원인을 밝혀나가는 연구를 많이 하게 됩니다. 왜? 우리가 추구하는 연구가 일반적으로 어떠한 경우에 이러한 결과가 발생되는지를 지에 대해서 궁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체계적이고 표준화된 절차를 따른다라는 것. 나중에 좀 이따 배우겠지만 연역적인 방법은 연역적인 방법의 절차가 있고요. 귀납적인 방법은 귀납적인 방법의 절차가 있습니다. 아까 과학이라는 것은 논리적이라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논리가 귀납적, 연역적이라는 방법을 또 얘기를 했고요. 그렇다면 연역적, 귀납적도 나름대로의 절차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설명은 어떻게 보면 한 가지 설명으로 이미 다 이루어진 거죠. 그런데 공부하는 학생들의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쪼개놓은 거죠. 자, 다섯 번째, 과학적 이론은 잠정적이다. 시험에 가끔 나왔었는데요. 과학적인 지식은 어떻다? 잠정적인 거다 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요, 수정 가능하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네요. 지식은 어떻다? 수정 가능한 겁니다. 우리가 과학적으로 얻은 지식은 그럼 영원 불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늘 수정 가능하다라는 것을 열어두셔야 됩니다.
지금 과거와 지금 자연현상의 변화로 인해서 과거에는 과학적으로 맞아떨어졌던 부분들이 지금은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건 뭐예요? 여러 가지 변수들, 변수들에 의해서 바뀐, 바뀔 수 있다라는 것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과학은 객관적이라야 한다라는 거죠. 주관적으로 관찰자의 생, 관찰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지고 원인이, 원인이 다르다 그러면 과학이 아니다라는 거죠. 과학은 어떻게 해야 된다? 객관적이라야 한다라는 거죠. 이 객관적이라는 단어를요, 시험에서는 조금 다르게 표현돼서 제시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다르게 표현되는 어, 언어가 뭐냐면 간주관성. 죄송합니다. 주관적으로 연구를 하더라도 그 연구 방법이 동일하면 결과는 객관적으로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다? 객관성, 간주관성. 동일한 연구를 서로 다른 생각을 갖고 하더라도 연구 자체가 동일하면 그 결과는 어떻게 해야 된다? 동일하게 나와야 된다라는 것이 간주관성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같은 말로 상호주관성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상호주관성은 뭘 얘기하는 것이냐? 객관성을 얘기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반화를 목표로 한다라는 거. 우리가 연구를 하는 것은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내가 장애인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싶어, 장애인의 인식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장애인을 대상으로 연구할 수 있나요? 단어, 단언컨대 그거는 불가능합니다. 왜 불가능한지는 나중에 더 추가 설명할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장애인의 인식에 대한 조사를 하고 싶은데 우리나라 전체 장애인에 대한 인식을 조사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조사하는 것을 자, 기억합시다. 전수조사라 그러는데 그렇지 못해요. 그래서 그 중에 전체 중에 일부를 조사를 합니다. 이것을 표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를 조사하는 것이 전수조사지만 전수조사를 못해서 표본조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 표본조사를 왜 했을까요? 표본조사를 왜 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표본조사를 하는 것은 이들의, 이들의 생각을 알고 싶은 것이 아니라 이들의 생각이 이 전체의 생각이라고 뭐? 일반화. 일반화시켜서 우리나라 장애인의 인식은 이렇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서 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이 표본을 상대로 연구를 하지만 과학적 지식은 무엇을 지향한다? 일반화, 전체의 생각을 지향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과학은 간결해야 됩니다. 복잡하면 안 돼요.
그래서 강의도 간결하게 이해, 이해력 팍팍 주는 강사들이 훌륭한 강사잖아요. 저 같은. 그죠? 네. 여러분들 화면은 좀 추리하니까 화면 끄셔도 돼요. 화면 끄고 속도 이 배속으로 놓고 들으세요. 그러면 명강의가 아마 따로 없을 겁니다. 자아자찬. 과학은 어떻다? 최대한 원인이 적어야 된다. 즉 간결해야 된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재생 가능한 것 반복적으로 시행했을 때도 결과가 같아야 되고 동일한 결과가 나와야 된다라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자, 첫 시간, 오늘 첫 시간, 앞으로는 첫 시간, 둘째 시간 이게 기억이 안 돼서 못하겠지만 오늘 첫 시간인데 첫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의 흥미가 어떻게 좀 와닿았나요? 아, 저 사람과 조사론을 같이 하면 좀 되겠다. 이게 좀 와닿나요? 그래서 오늘 첫 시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두 번째 시간에 저를 조금 더 오픈하면서 두 번째 강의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